뭔 말인지 알죠?
아니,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 협조를 해주면서 이렇게 같이 얘기를, 왜냐면 저도 좀 안 좋아요. 저도 원래 좀 안 좋아해요. 저도
그러니까 본인은 그럼 어떻게 알게 되신 건데요? 본인,
트러블이 많아서. 저도 롤 때문에 알았죠.
아, 그래요? <laughs>
예. 뭐 롤체도 많이 하고 뭐 칼바람도 많이 하고 막 그러잖아요.
네.
욕 존나 받고 시비 먼저 걸고
근데,
다 아니까 얘기 들은 거예요. 네. 그래서 여보세요?
그러니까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저한테 뭐 이득이 되는 조언이 아니라 그냥 상황을 듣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거든요.
아, 그렇게 생각하시면 뭐 좀 못 듣는 거고.